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한 주가 시작이 되는데
We don't know anything at all. I'm just as lost as you inside. And I just find the time to hide away. 'Cause we both know.
바람이 진짜 솔솔 불어요. 밥 먹고 앉아있는데 너무 힐링이네요. <laughs> 근데 저는 오늘 음, 학교에서 수업이 있어가지고 교수님께서 이대로는 학기 내내 얼굴을 실제로 못 볼 것 같다고 한번 보자고 하셔서 어, 이제 준비하고 학교로 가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저는 집에 왔습니다. 원래는 학교로 바로 가려 했었는데 아까 짐 보셨죠? 엄청 많은 거. 그래서 집으로 왔어요. 근데 지금 시간이 약간 늦었어요, 수업에. 그래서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시킬 거야. 정우 미안하다. 되게 백그라운드가 다른 분들이 와가지고 여러분들이 다른 데서 보는
오늘은 화요일인데요. 어, 화요일에는 수업이 없어요. 그래서 나름 공강과 비슷한 날이지만 과제가 한 무더기로 있기도 하고 <laughs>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어서 학교를 가야 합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안 좋아요. 오늘의 점심은 카레예요. 제가 원래 카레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향이 강해가지고. 근데 갑자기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왔습니다.
What? Um, I was just saying there's a rule, an official, very, very specific rule that in the event a patient and return that organ to the patient. That is the rule I forgot to tell you about.
Outside and the moon makes it look navy. Water pours down on us like it's gravy. And my jacket's soaked. Take my shoes off walking home. And the sky above, it's not enough. And I don't wanna text you back, 'cause I can't let go of the past. Have you changed since you've been gone? Is wanting you back something wrong? Will this change or can I change my mind about you?
짠! 집에 오는 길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닭꼬치랑 사과맛 맥주를 사왔어요.
I placed you as my only,
아, 진짜 야식 안 먹을라 했거든요. <laughs> 진짜 이래서 살찌나 봐요. 으아.
but I can't make you love me. No, no. But I can't make you love me. No, no. But I can't make you love me. No. Your honesty to me was only. You cheered me up when I was lonely. You're still the same with different tone.
오늘은 이제 수업이 있는 날인데요. 수업 듣기 전에 택배가 와서 한번 뜯어보려고요. 이거는 반지예요. 저는 약간 액세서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짜란. 이 반지는 약간 진주가 들어간 반지예요. 그래도 진주도 좋아하거든요. <laughs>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짠! 보이시나요?
안 돼! 그런 금반지예요. 로즈 골드 색인데 로즈 골드 색이 많이 맞아서 그래서 반지, 팔찌, 목걸이 대부분이 로즈 골드 색깔인 것 같아요. 예쁘게 끼고 다닐게요. 짜잔! 오늘의 룩입니다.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자켓을 입었어요. 안에는 흰 티랑 청바지 입었고요. 진짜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저 오늘은 쌩얼이라 좀 초상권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는데.
얼굴 안 찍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예 안 나오면 조금 아쉬운 거 알죠? 마스크 여기까지
나 노트북 갖고 만났어.
개웃기네.
예쁘게 올려주세요.
잘 나오고 있나요?
아, 그럼요.
또 이렇게 가은님의 브이로그 노예는 또 이렇게 고기를 올립니다. 그저 찍으십시오.
사랑하는 거 알죠?
소녀 고기를 익힐 테니 드셔만 주시옵소서. 야, 그 와중에 카메라 무빙 봐.
뭐? 왜 안 움직여?
나와?
어, 나와.
표정이 약간 좀 힘들어. 가은이 좀 지금 힘들어. 오늘 그것까지 했어. 그 이원 변량 분석 해봤냐? 아니?
아, 안 했지.
Two-way ANOVA라고 하죠.
내, 내, 아, two-way ANOVA.
어, 했어?
I know, two-way ANOVA.
야, 그렇지. Bootstrap이랑 two-way ANOVA를 하는데 그 자료가 우리가 수집한 자료야. 그러니까 정제가 안 된 거야.
우리는 다 정... 오늘은 공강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다른 날보다 여유가 있어서 화장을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해보려고요. 먼저 이 토너로 얼굴을 닦아줄게요.
오늘 저의 일정은 음, 확실히 학기 말이라서 할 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학교 가서 일도 좀 하고 간 김에 공부도 하고 저녁에 오랜만에 가족끼리 밥 먹기로 했어요. 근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 크림 발라줄게요. 근데 이 크림은 가벼워가지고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진짜 여름이지 않아요? 날씨가 중간이 없어. 선크림도 바를게요. 요즘 선크림 진짜 필수죠. 자외선이 너무 강해가지고. 다음은 베이스로 이 쿠션을 바를 거예요. 이 쿠션은 투쿨포스쿨의 픽싱 커버 쿠션인데요. 제가 요즘 제일 많이 쓰는 쿠션이에요. 이제 유월이잖아요. 사실상 날씨는 거의 한여름 같은데 근데 거기다가 마스크까지 껴야 되니까 T존 부분에 유분기랑 땀이 점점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이 잘 무너져서 아, 좀 괜찮은 쿠션 없을까? 하다가 사용하게 된 쿠션인데 일단 지속력이랑 커버력이 진짜 좋아요. 보통 커버력이 좋으면 되게 무겁게 발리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엄청 가볍게 밀착돼요. 그래서 쫀쫀한데 마무리감은 보송보송해가지고 마스크를 써도 묻어남이 훨씬 덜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속력도 엄청 좋아요. 그리고 또 신박한 게 이 퍼프예요. 뾰족한 면이랑 넓은 면이 있는데 코 옆이나 화장이 잘 끼는 부분 있잖아요. 그런 부분도 잘 두드릴 수 있어서 편하게 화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엊그저께 올리브영을 갔었는데 올리브영에서도 이 제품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올리브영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학원에 오고 나서는 다크서클 항상 달고 사는 것 같아요. <laughs> 다음 스틸라의 섀도우 팔레트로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라인 부분을 쓸어줍니다. 아이라이너를 그려볼게요. 제가 공강이 목금 공강이거든요. 진짜 안 좋아요. 왜냐면 주말에는 어차피 못 쉬는데 목요일, 금요일에도 항상 해야 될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진짜 많이 쓰는 다음은 투쿨포스쿨의 피니쉬 세팅 팩트로 마무리해줄게요. 이렇게 거울이 있어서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기도 진짜 좋고요. 마스크에 묻어나는 게 약간 보이는 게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벗을 때도 괜히 엄청 조심해서 벗고 그러는데 이 파우더로 마무리를 해주면 마스크에 묻어남이 거의 없어요. 입자가 굉장히 작아서 가루 날림이 없어요. 그리고 유분기를 싹 잡아줘서 되게 파우더리하게 메이크업을 마무리할 수가 있어요. 이 제품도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짠! 저는 메이크업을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이제 학교로 가보도록 할게요.
최루탄도 네, 최루탄, 최루탄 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아까 사실 박지훈 변호사가 이야기했던 리더 그 사실. 미국의 그 소프트 파워라고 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터디 카페를 이제 가려고 하는데요. 요즘 날씨가 낮에는 너무 덥고 또 밤에는 좀 추워가지고 얇은 바람막이 하나 걸치고 밖에 나가볼게요. 안녕!
뭐야? 어, 뭐 바뀌었나?
응, 뭐, 뭐, 뭐.
원래 여기 다른 카페였던 것 같은데?
양 카페.
양이네, 양이네.
친구의 Falling in Love를 기원.
Falling in Love에서.
제발.
<laughs>
그거야 돼. 중딩 따로 남친 그렇습니다. 공일공
연락주세요.
삼둘.
아니야, 이거 맛있어.
치킨이야?
호치킨이야.
어디서? 아, 보통 거기.
응. 너 시험 내일 몇 시야?
아홉 시.